아, 군 와가지고 다 추석을 처음 맞았는데 일단 참 뜻깊기도 하고.
요란한 칼소리와 함께 남 요리와 두부전까지, 거기에 고기까지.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는 것일까? 그 현장을 찾아가 보았다. 출발! 대한민국 남자라면 군대는 피해갈 수 없는 곳. 그곳에서 의식주 중 식을 책임지고 있는 취사대원들. 오늘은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추석날이긴 하지만 취사병들에게는 그리 좋은 날이 아닐 수 없다. 그래서일까? 평소보다 1시간 이른 새벽 4시에 취사장으로 향했던 이유였다. 군대에서 취사대원이라는 사실에 사회에선 안이하게 생각하지만 그들의 생활들은 전혀 그렇지 않다. 그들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알고 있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 취사반 막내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밥을 짓는 일. 한 끼에 밥을 짓기 위해서는 150명분의 쌀을 씻는다. 말이 150명이지 그 양은 엄청나다고 할 수 있다. 예전엔 삽으로 쌀을 씻곤 했지만 지금은 손수 취사병 막내가 씻는다. 오늘이 추석이어서일까? 평소보다 더 많은 것을 준비하고 해야 하는 날이지만 그래도 피곤한 모습은 역력히 보인다. 명절 요리의 대표적인 닭 요리. 이게 웬일? 생닭에 머리가 붙어있어 어쩔 줄 모르는 모습은 나의 생각을 잠시 어리둥절하게 했다.
오늘은 무슨 음식 준비하는 거예요?
아, 이게 이따 9시쯤에 차례할 건데 이걸 나물 들어가는 고사리나물 지금.
예전 고참부터 요리 방법을 적어놓은 그들만의 족보. 이젠 그 족보를 보며 요리를 준비하기도 만들기도 한다. 이런 것이 취사반의 전통이 아닐까?
이렇게 음식을 많이 만드는 이유가 뭐야?
아침에 제사 지내야 돼.
제사 지냈어? 네. 오늘이 또 추석이네, 추석?
오늘이 우리 추석 한가위.
가장 자신 있게 만드는 음식이 뭐가 있어?
라면.
<laughs>
에서도 요리를 배웠습니까?
아, 사회에서는 그냥 간단한 뭐 일상생활 다 아는 그런 간단한 지식만 갖고 들어와갖고 그래서 이제 그걸 좀 더 전문적으로 더 배웠다고 할 수 있죠.
뭐 혼자 쫄면도 해먹고 뭐 요리도 해먹고 그때부터 아니 좋아하니까 엄마 옆에서 붙잡고 요리하시면 엄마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러면 그냥 눈 뭐 뒤에서 뭐 어깨 너머로 다 배운 거죠.
뭐 배운 적은 없었고 그냥 조금의 관심만 있었습니다.
입대하기 전에도 음식을 하셨습니까?
어떻게 말씀이십니까?
입대하기 전에도 사회에서 음식 같은 걸 잘 만들었죠.
뭐 라면 같은 거 끓여봤지 다른 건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여기 와서 다 배웠습니다.
여기서 거의 다 배웠습니다.
새벽부터 취사대원들이 정성스럽게 만든 요리로 차례상을 차리고 합동 차례를
뭐 첫 번째 군대에서 첫 번째 받는 추석은 아니어서 뭐 그렇게 뭐랄까 어떤 집에 못 가고 뭐 이렇게 약간 섭섭한 그런 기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다 같이 차례상을 만들어 놓고 또 그래서 추석을 지내니까 그래도 나름대로의 그 기분은 있고 참 추석은 추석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합동 차례라는 걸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고참님들과 그 밤 다 하고선 공복하고 뭐 군대라기보다는 가족 같은 분위기여서 좀 좋았습니다.
아, 저 원래 집에 있어서 집은 서울이라, 집은 서울이지만 시골에서 지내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차례 지낸 게 중학교 3학년 때 시골 가가지고 지내고, 지금까지 시골 못 내려가고 이렇게 못 지내다가 여기 군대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상상도 못하는 자리를 지내니까 약간 새로운 느낌이고, 좀 힘들었지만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그런 느낌도 들고 색다른 느낌이라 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고기도 맛있고.
오늘 차례 맞는데 힘들진 않았나요?
힘들다는 건 존나 힘들어. 뭐 말로 해야 하나 그런 걸? 직접 겪어보면 알겠죠 뭐 나중에. 그냥 살짝 나중에 제대해갖고 추석 때 집에서 좀 도와주면은 이제 준비하는 게 얼마나 빡센지 좀 알 수 있을 거야.
아침부터 사역 때문에 힘들진 않았나요?
네, 별로 힘든 건 없고요. 단지 군대 가서 추석날 사역 처음 뛰어가는데 태어나서 차례 아직 안 지내보고 사역 뛰어보기 처음이라 뭐라 말을 할 수 없어요.
이제 집에 가서 어디 가서 이제 김장 담글 때는 작살나게 해주겠죠, 엄마. 우리 엄마 이제 부탁할 거예요. 집에서 아주 좋아하시겠어요? 글쎄, 좋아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김장 때는 부르더라고. 지만아, 김장 담궈야지. <laughs> 문화 쓸자.
오늘이 한가위 추석인데 취사반 가장 1년 중 가장 바쁜 날입니다.
취사반 정말 힘든 거 대원들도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남들 즐길 때는 제일 힘든 게 취사반이고, 군대 나오면 취사반이라면 다 무시하는데 그럴 것도 아니고 다 나오면 똑같은 거 같은데 모르지 뭐.
아, 솔직히 막 사회 나가면 만나면 아 취사반 뭐 어디 떨거지들 데려다가 <laughs> 뭐 할 일 없는 애들 데려다가 쓰는 그런 게 아니고 역시 취사반은 만만히 볼 게 아니라는 게 저희 마지막 최후의 한마디.
힘들어, 힘들어.
And strange as what I see, I put you in the mirror.